어, 백팀이 여기 마감을 하고 나가신 거예요. 이제 그거 왜, 얘를 왜 이렇게 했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다음은 이제 긴 거를 붙이는데 전체 벽체는 아마 육 미터 정도 되는데 얘는 사 미터가 안 돼요. 그래서 잘라야 될 경우가 생겨요. 그죠? 그러면 저 끝에 한번 대충만 대보세요. 저 끝, 끝, 저 끝에서부터 이렇게 오면 얘가 여기까지 오죠. 그럼 이걸 어떻게 하겠어요? 여, 여, 이대로 박으면 여기 못 박을 데가 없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 가운데서 만나게 여기까지 잘라야 돼. 그죠? 잘라서 얘는 여기에 만나고 다음 거는 여기서, 이거는 뭐 이제 왜냐면 못 박을 위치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됐어요? 여기까지 잘라서 그러면 쭉 올라가면 이 길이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까지 오고 나머지 길이 재서 또 와가지고 잘라서 넣고. 그런데 주의하실 게 다음 거를 저기서부터 붙였다고 또 다음 것도 하면 계속 여기만 자른 게 만나죠. 약하죠. 그러면 그러니까 당연히 어떻게 해요? 다음 거는 저쪽, 예, 저쪽부터 시작을 해요.
지그재그.
그냥 잡아보세요. 그러면 여기가 밑에까지 붙였어요. 그러면 여기는 저기 위로 대보세요. 이거는 윗장으로 올라가겠죠. 자, 여기서부터 오면 얘는 또 여기서 끊어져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잘라가지고 마찬가지로 길이 재서 자르고 저기 끝까지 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런데 생각을 해보세요. 얘가 이렇게 만나면 지금부터 제가 저번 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은 수평계 수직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람 눈으로 보는 게 어떻게 보면 훨씬 더 중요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계속 만나는데, 아, 요거부터 설명드릴게요. 이 만나는 부분에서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물이 만나는 부분으로 빗물이 들어가겠죠. 그럼 빗물이 타고 내려가요. 여기가 일로 직접 만난다 그러면 여기가 아무리 방부목이라 그래도 여기 빗물이 계속 노출이 되기 때문에 여기가 썩겠죠. 그래서 얘를 붙이기 전에 꼭 이지실로 여기 작업을 붙인 거예요. 아시, 저쪽도 그렇게 작업하셔야 돼요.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얘를 왜 붙였는지? 저 위에부터 여기까지 쫙 붙여요. 그런 다음에 지금 여기 오면 쭉 자대고서 줄을 쫙 걸어놨어요. 왜 그러느냐? 얘를 붙일 때 아무데나 막 붙이면 나중에 보면 삐뚤삐뚤해서 굉장히 보기 싫어요. 그래서 얘를 붙일 때 이 선에다가 딱딱 맞춰서 하면 나중에 일자로 쫙 빼면 진짜 이쁘거든요. 자, 이제 내부 작업을 하실 거예요. 내부가 이제 여기 안에 작업하시는 선생님들은 일단 지금 폼을 중간 중간 여기 싸놨죠? 여기도 보면 이런 거 다 잘라야 돼요. 문틀에 이게 다 잘라버리세요. 여기도 여기 여기 중간중간에 또 시간 나실 때 중간 중간 띄엄띄엄 싸놓으세요. 단열재를 주시면 살살 밀어서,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여기 만나는 부분에서 바람이 들어오고 딴 데는 바람 들어올 데가 없어요. 쭉 나가면 바람 들어올 데가 또 어디가 있겠어요? 여기는 위는 딱 막아지니까 여기죠. 여기 만나는 부분이 제일 중요해요. 근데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얘가 턱이 있어서 이렇게 턱이 져서 여기 구멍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딱 해놓으신 다음에 칼로 이거 쓱쓱쓱쓱쓱 딱 잘라서 안에 밀어놓으시고 밖에 밀어놓으시고 해서 여기에 틈이 하나도 안 생기게 해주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음, 그거 지금 한번 해보실까? 자, 한번 일단 넣어보세요. 저 올라가셔가지고 저쪽부터 넣어보세요. 한 번 더 올라가세요. 잡아주셔야지. 그 다음에 나머지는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게 자른 거 쪼가리가 아마 이 끝에까지 안 갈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 끝에 남아, 남겨놨다가 끝에 이렇게 해서 잘라서 또 쪼가리 넣어서 넣으셔야 돼요. 제일 중요한 건 어디라고요? 이 끝을 충분하게, 예, 그렇죠. 충분하게 당긴 다음에 살짝 집어넣으세요. 살짝.
음.
그리고 쓱 미세요. 살살살살. 자, 이제 저렇게 하면 어떻게 했어요? 여기에 이제 건타카로 탁탁탁 박으면서 쭉 나가는 거예요. 자, 박았다 치고 저 안으로 집어넣어 보세요. 이제 일단 안으로 집, 여, 여기가 건타카로 다 박았다, 어느 정도. 그러면 일단 얘를 집어 넣어야겠죠. 여기서 살살 밀어서, 아니, 이제 여기서부터 손으로 살살 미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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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거 그렇죠. 싹싹 쓰다듬으면, 자, 여기 보세요. 지금 이렇게 갔다고 쳐도 얘가 있어서 여기 층이 져서 일로 바람이 들어와요.
음,
그러니까 여기까지 건타카로 옆으로 이렇게 다 바꾸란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칼로 아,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그어보세요. 이렇게 쭉 대고서 충분히 집어넣어서 맞춰서, 그쵸? 딱 맞춰서 여기다 맞춰서 이거를 칼로 쑥쑥쑥쑥. 손임인지 아시겠죠? 일자로 딱 잘려요. 그러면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으면 밑에 딱 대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빼면 이런 식으로 딱 막아져요. 그쵸? 바람 들어올 땐 여기밖에 없으니까.
음.
지붕에 생각을 하면 바람 들어올 데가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제일 착각을 많이 하는, 저때 저번 시간에 설명드렸지만 이 벤트를 설치하면 여기 단열이 안 될 거라고 생각하는, 이렇게 막아놓으면 단열이 완벽하게 되죠. 그러니까 요런 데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거 잘 처리해 주세요. 그래서, 그래서 드리는 말씀이고요. 자, 그 다음에 특히 여기 작업하시는 선생님들은 제일 주의하셔야 될 때가 이 끝하고 저쪽 끝이에요.
이제 지금까지 구조목을 잘 해서 아시겠지만 이 맨 끝은 여기보다 폭이 좁아요.
음.
그쵸? 해보시면 알잖아요. 이, 이 끝도 여기도 폭이 좁잖아요. 딴 여기보다 여기는 폭이 좁아요. 왜냐? 처음에 스타트를 십구를 빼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를 놓으실 때 이게 막 튀어나오니까 막 자꾸만 억지로 밀어 넣어가지고 저기가 찌그러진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여기 조심해서 싹싹 넣어주시고, 어, 너무 막 세게 밀려고 그러지 마시고요. 네. 자, 그러면 자, 오전 작업은 이렇게 일단 하시다가 또 어느 정도 진행이 되면 조를 또 바꿔 드릴게요.
천오백삼십오. 됐어요? 들어갔어요?
자,
잠깐만, 잠깐만.